안녕하세요, 배아재입니다. 제 유튜브에 질문이 한 가지 있었어요. 여기 주행 가능 거리라고 보이잖아요. 이 주행 가능 거리는 이 가솔린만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가솔린. 근데 문제는 이 가솔린 양과 그대로 적용이 되느냐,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대신에 만약에 앵꼬인 상태, 완전히 없는 상태에서 채우시면 주행 가능 거리가 늘어나긴 합니다. 이 가운데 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늘어나요. 그런데 가솔린으로 운행을 하진 않지만 저는 가스로 운행을 하다 보니 가스가 줄어들면 들수록 주행 가능 거리도 결국에 줄어서 저렇게 점점점 4개가 되어 있는데 0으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주행 가능 거리가 없다라고. 근데 뭐 경고등이 뜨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대신에 평균 연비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 소견은 가스 평균 연비인 것 같습니다. 가스를 가득 채우고 운행을 했었을 때 대략 300km에서 뭐 많게 타게는 뭐 350 혹은 400km까지 타는 경우도 있는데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평균 연비는 고속도로 달리면 더 많이 늘어나고요. 시내 주행을 달릴 때는 더 많이 줄어들긴 합니다. 지금 고속 주행이 많아서 연비가 이렇게 좀 잘 나온 거고, 가볍게 만든 영상입니다. 트림을 이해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십사 이렇게 영상 찍어봤습니다. 누차 말씀드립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무조건 0이 될 겁니다. 가솔린이 남아있는 상태에서도. 평균 연비는 가스 기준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